지어이먹이납네소뱀이 언니 이 뚜껑을 좀 열어주세요. 껌이지. 이래 껌. 껌이지. 베트남어로. chuyện nhỏ. chuyện nhỏ. nhỏ가 작은. chuyện nhỏ, 작은 일, 사소한 일, 어려운 일아니다 쉬운 일이다를 뜻하는 거죠. c h u 껌이지. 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가이나 이제 에마, 가이나이, 이것이 이제 에, 남부 발음으로 예, 예, 쉽다, 마, 하지 뭐, 뭐뭐 하지 뭐, 이런 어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이나 이제 에마, 혹은 가이나 예에마, 이거 쉽지 뭐. 근데 실제로 현지인이 가이나이라고 또박또박 발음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빨리 얘기해서, 가이자를 거의 생략하듯이, 나 이제 마, 나예 마. 또는, 가이 나이 람디라섬, 가이 나이 이것, 람디, 람하다, 띠가 못줏못 띠, 못 잇. 잠깐 조금을 뜻하는 거예요. 람디, 잠깐 하다, 라섬 하면 끝나. 여기 라가 뭐뭐 하면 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xong cất cái này làm tí là xong cái này làm tí là xong chấm canh miên thả cất nả chấm canh miên đã 여러분 앞으로 이거 꺼미다 라는 표현은 chuyện nhỏ này dễ mà,남부에서 này dễ mà cái này làm tí là xong.